네가 없다고 했잖아. 네가 없다고 했잖아.
이미 돼 있는지 몰랐지.
네가 네가
다음은 좌공재시장 입구입니다.
너 왜 찍어?
지금 영상 안 찍히나?
근데 없네. 여기는 다 보여있네. 왜 이게 뭐야? <laughs> 얘네 귀엽다.
완전 내가 애기 때 사던 그런 거 같아.
원래 이거 랜덤으로 들어있는 거 없네?
쓸데없는 거 사지 말래.
뭐.
아유, 이렇게 말라가지고 야고.
어? 아유, 이렇게 말라 비뚤어져가지고 뭘 끼고.
응. 당겨주세요.
<laughs> 둘이 싸우는 것 같은데. <laughs> 기사. 아니 이거 어때? 음악 방송.
너무 빠르다.
아니야, 이렇게 달려.
왜?
<laughs> 그리고 언니는 포즈를 취해.
달려야지. 여기 예쁘다.
예, 예쁘다.
나나나나나나나. <laughs> 니 왜 이렇게 똥똥해? <laughs> 귀엽다.
감사합니다.
지급이 완료되었습니다.
아닌데? 우리 거구나.
상품권의 권종 및 수량을.
저거는 원래 있던 건데 방금 나왔어. 세일에서 얘는 왜 사천팔백? 이거 사라. 뭐 먹고 싶나? 에에엥.
아니, 아, 나도 손목 조금 아프.
이거 어때? 티라노.
이거는? 무슨 모양인데?
그냥 이렇게 생긴 거 만드는 건데? 이거는 이런 거 만들어.
음, 그런 거 같아.
근데 이거 딸랑 한 개야? 그냥 저거 하자.
혹시 언제 열 예정이에요? 혹시 언제 열 예정이에요? 또 있는 분? 분?
김용명이다!
아, 짜증.
뭔? 우와. 우와. 나 여기서 이거 샀잖아. 뭐 사지?
우리 이거 반띵하자.
응.
주스 마실 분? 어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 근데 되게 얇아. 나 두 개 먹어야지. 엄청 커.
어, 달미야, 나 지금 딱 소리야 진짜.
이 전단지들을 몽땅 다 이 웹사이트에다 모아두는 거야. 하면.
으면 일 등급, 맛없으면 오 등급.
같이 해야지. 같이. 아, 웃겨서 못하겠어. 내 얼굴 너무. 이렇게. 언니 이거 이거. 손 안 찍고. 이렇게 해서 이름 뭐라고? 뭔 이름 할 줄 아는 사람 모르겠어. 엔시티. 된 거야? 오, 잘하는데? 보여줄까?
흔들흔들. 어머. 귀여워.
나 이거 먹다가 여기 화상, 화상 입은 적 있는데. 나는 그래서 옷에 질질 흘린 적 있는데.
귀여워.
이건 잘라야 된다.
네.
와, 이거 영상 예쁘다. 그치?
이제 그만 찍어도 되지 않아?
아유, 멀다. 너 뭐해?
이거 부족할 것 같아?
옛날에는 이 놓기 전에 어? 딸 놓으면은 나는 딸 놓을 거 있다고 하니까 지 그가 간다면 이억 내놓고 가가라 막 그래.
나 꼴랑 이억밖에 안 해.
그때는 이억 그때
나를 이억에 팔아. 그래서 아들 있었나? 걔 있잖아. 결혼했어?
근데 이름도 물이라고 그러던데.
유- 유사과학.
이렇게 뽑아야 네 정상 사주.
그래? 나는 아까 그걸로 봤던 것 같은데?
그러니까 그 뭘 사주도 못 빼는 사람이 쓸데없는 소리 하니까 그러지.
그러면 한번 말해봐, 내 거. 나 왜 혼나고 있지?
벌쭉. <laughs> 왜 숨겨?
근데 왜 내 사주 풀이는 안 해줘?
왜 숨겨?
책 보고 다시 알려야지.
잘 몰라서 이제 안 해주네.
이건 몰카 찍어.
응.
뭘까? 왜 몰카 찍어?
깜짝 카메라라고 해야지.
왜 깜짝 카메라?
어, 다시 당했.
또 갖고 와서?
이거 왜 또 했어?
아, 진짜 시끄럽다.
<laughs> 근데 보니까 귀엽더라.
어, 이거를 네 개나 줬어.
전학 오려고 최선을 다해봤는데 모든 계획이 다 실패했습니다.
<laughs> 왜 저렇게 벌써 짠 아까.
그래서 제
짠.
짠.
실력을 보여드리러 왔습니다.
맛있다.
저런 컨셉인가 보구나.
어, 어. 그냥 그러더라.
아직도 인정 못 받았어?
응.
짤짤이구나. 물자야. 헐. 아, 저 아직 삼 백원 남았어요.
헐.
귀여워.
꽉 한번 쪘어?
뜨거워서 못.
원래 뜨겁게 먹는 거야?
응.
아니지 않아?
뜨겁게 먹는 거야.
찬물로 헹궈야 되는 거 아니야?
찬물로 헹궜어.
근데 왜 뜨거?
그래도 너무 많다.
맛있겠다. 겠다.
와, 누가 이렇게 이 인분이 이렇게 많대? 한 개만 끓일걸.
내가 다 먹어.
진짜? 너 한 입 먹고 배부르다 할 것 같아.
연우는 지금 말 엄청 잘 들어. 엄청 엄마 좋아하죠.
와, 우리 풍족하다.
언니면 이게 맛있게 먹어주면 그게 나? 응. 요일식당 해주세요. 요일식당? 응. 언니 하고 싶은 거. 그래, 한이는 보니까 언니 어디 보고 듣고 있어? 어, 잘 듣고 있어. 잘 듣고 있어.
너무 많다, 아무리 봐도.
나 언니 머리 돌아간 줄 알았어.
막내 할머니도 이렇게는 안 먹을 것 같아.
왜? 그냥 약간 심심한 맛으로 먹는 건가?
좀 그렇긴 하지.
아, 좋아, 진짜.
이제 언니들만 있네. <laughs> 해볼게.
근데 이거 쑥 까, 쑥 까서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왜?
와, 진짜 안 나온다.
아, 이거 너무 되다. 어미? 근데 너무 돼지
그러네.
이대로 굽겠는데? 이거 좀 쳐볼까? 나도 그걸로 해볼까? 아, 이렇게 하면 또 되긴 하네.
와, 양이 이게 끝이야? 얘랑 섞어야겠다.
나 너무 많이 한다.
욕심이 과하다.
되지. 근데 초코가 부족해. 응. 이렇게 꽉 하는 게 아닌가? 그러고.
좀 잘했다.
우리 저 딸기 과자. 우와.
와, 먹어보자.
가짜 초코맛.
냉장고 맛나. 나도 딸기 먹을래. 이 딸기랑 화이트. 잘 뽑힌다, 근데.
누더기 옷 입지 않아도 되겠어. 뭔지 아는 사람?
그 누가 하는 거야?
슈.
몰라.
슈. 얼춰 만들고 옷, 옷 이걸로 바꿔 입잖아.
<laughs> 왜 그거 안 먹어?
화이트가 없네.
이거 줄까? 잔 들어봐.
짠. 맛이 어때?
해주세요.
엥? 그렇게 빨리?
이거 이거. 한번 너무 잘 찍었다. 난 사진 잘 찍었다.
봐봐. 나도 보여줘. 왜 사진 안 보여줘?
아.
힘들지. 정신적으로 체력적으로 스트레스 좀.
위에 위에 저, 저 안에 들어가면 있다.
나도 모자 없어.
어떡해. 어떡해. 어떡해.
아,
두 번의 실수.
거울 내가 봐야 되지 않을까?
갖고 와. 아니, 약간 육 대 사인가?
뭐가 육이야?
가르마가.
아니.
여기가 육 같은데? 아니면 해보고 더 자를래?
아니.
한 번 이렇게 해? 난 좋은데?
너를 믿는다.
이렇게 하면 나랑 똑같이 나올 것 같아.
망치면 안 된다.
망치면 안 된다, 나. 어. 거기 좀 들어봐봐.
나 코 자, 코 자르면 안 된다.
일자로. 그럴 리가 있나?
무서워. 너 따라하기.
그지 않아?
글쎄, 내가 봐봐야지 알지.
좀 짧아졌어. 안 보여?
응. 어떡하지? 안 어울리는 것 같지? 좀 어색. 아니, 너무 까맣고 머리가 굵어서 니랑 좀 다르게 느껴지네.
두꺼워서?
너는 되게 예쁜데.